네, 연말과 크리스마스 분위기를 즐기기 위한 시민과 관광객들로 분배할 서울 명동거리 요즘 참 한산합니다. 경기 부진에다 탄핵까지 겹치면서 내수가 얼어붙고 있기 때문인데요. 소상공인들은 극한 위기로 내몰리고 있죠. 이들을 돕기 위한 은행권의 상생금융 지원 방안이 발표됐습니다. 소상공인들이 얼마나 도움이 될지 전문가들과 토론해 보겠습니다. 이정환 한양대 경제금융대학 교수, 차남수 소상공인연합회 정책본부장 나오셨습니다. 어서 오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참 싸늘한 겨울입니다. 명동 거리가 요즘 밤에도 조금 한산하는데 이 소상공인들 내수 부진으로 걱정이 많아서 은행권이 금융지원 방안을 발표했죠. 이 지원 방안을 자세히 따져보기에 앞서서 먼저 실제로 상황이 어떤지 소상공인 얘기를 직접 한번 들어보겠네요. 소상공인연합회 차남수 본부장님, 어떻습니까? 소상공인들 옆에 두고 많이 계실 텐데 상황이 어느 정도로 안 좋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소상공인들의 작년도 기준으로 했을 때 한 98만 명이 폐업을 했습니다.
98만 명 폐업.
예.
네.
올해는 이제 100만 폐업 시대가 예측되고 있습니다.
예.
통계상으로는 최고치를 달성하는 거고요.
예.
또한 저희 연합회, 은행연합회에서 개인 사업자 연체율이 0.65%가 나왔습니다.
네.
이거는 2년 전에 0.22%였거든요.
연체율. 몇 배예요, 그럼?
그러면 3배 정도, 그러니까 연체율이 지금 급성장하고 있다.
3배나.
그냥.
급격히 증가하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카드론 잔액이 지금 42조 정도 됩니다. 2천억.
네.
그렇다면 지금 이것도 역대 최고치를 지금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버티다 버티다 못해서 1금융권 안 되다 보니까 2금융에 카드론까지 지금 대출이 이루어지고 있는, 그래서 결국 폐업도 이룰 수밖에 없는 지금 한계치에 달아져 있는 소상공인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 이 탄핵, 비상계엄과 탄핵 전에도 지금 사실 상황이 계속 이렇게 안 좋아지고 있었죠. 비단 탄핵이나 뭐 그런 영향만은 아니죠.
그러니까 저희가 탄핵이 결정적인 어떤 영향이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습니다.
예.
기존에 있었던 어떤 무게가 짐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2018, 19년도, 17, 18년도에 최저임금이 많이 올라갔죠.
예. 예.
그리고 코로나가 왔어요.
코로나.
2019년, 20년도에. 그 3년간의 코로나 시기. 그 다음에 2024년도에는 아시다시피 삼중고라는 고환율, 고물가, 그다음에 고금리라는 그게 왔죠.
예.
그 다음에 이뤄진 게 올해 이제 가장 큰 게 내수 부진이 이제 이뤄진 겁니다.
예.
그래서 결국에 소상공인들의 짐은 그냥 계속 하나가 이제 해소되지도 않고 하나하나씩 계속 겹겹이 쌓여지고 있는 상황이다.
계속 쌓이고 쌓여서, 예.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네, 탄핵 정국에 따른 이 불확실성, 정치적 불확실성으로 저희가 아까 봤지만 소비자 심리지수가 뚝 떨어지니까 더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데, 사실 소상공인들 어려운 것과 비슷하게 소상공인들이 연체율도 굉장히 올라갔는데 요즘에 왜 그 빚 못 갚을 때 좀 빚 갚는 거 늦춰주거나 이자 깎아주는 그 채무 조정이라는 게 있다면서요.
네.
신용회복위원회. 여기도 그렇게 사람이 많다면서요. 신청하는 사람.
뭐 이게 개인들은 기업하고 달라가지고 채무를 지게 되면은 자기 신용에 상처가 되니까 법인은 어차피 상관없는데 개인들은 신용에 상처가 되기 때문에 이런 것도 회복시켜주고 원금이나 또 이자를 감면해주는 개인 채무 조정 제도라는 것들이 있는데 작년부터 한 18만 명 정도 그러니까 좀 숫자가 늘어나기 시작하는데 지금 아까 조금 말씀드리자 그러면 뭐 보증사고라든지 대위변제라고 보통 그러는데 보증사고라든지 뭐 이런 부실률 이런 것들이 작년부터 굉장히, 그러니까 작년에 결국은 고금리가 2022년 2년부터 오면서 23년에 본격적으로 그런 여파가 나타났다라고 또 보고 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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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특히나 이제 고금리 여파도 있고 그다음에 채무를 이연해줬던 것들도 그걸 이제 점차 점차 그러니까 개인 뭐 자영업자들이 빚을 안 갚아도 되고 뭐 혹은 이자를 이연하거나 이런 상황들도 23년부터 이제 조금 그런 규제를 이제 코로나19 기간에 했던 것들을 조금 어떻게 보면 정상화시키면서 실제로 보증을 못 갚거나 빚을 못 갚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고금리의 여파. 예. 예. 음. 네. 음.
그래서 작년에 뭐 보증사고 같은 경우에 뭐 한 3%대 나오고 지금 올해는 거의 5%대까지 난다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전체 어떻게 보면 보증해준 것들 중에 자영업자들에 대해서는 그 정도까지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것들이 반영이 돼가지고 결국은 개인 채무에 대해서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신용 회복을 하는 이런 지원자들이 뭐 작년에도 한 18만 명 가량, 올해는 그거보다 조금 더 넘을 거다라는 그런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예. 음. 예. 음. 음.
근데 그전에는 한 13만 명, 12만 명 수준이었거든요.
네.
이것들이 갑자기 확 늘어나기 시작하면서 23년 하반기를 기점으로 굉장히 빠르게 그리고 많이 늘어나고 있고 이것들이 코로나19 아까 뭐 본부장님 말씀하신 것처럼 코로나19 기간에 빚이 많아졌는데 이제 빚을 못 갚게 돼 고금리도 오고 인플레이션 상황 같은 것들이 겹치면서 실제로 못 갚는 상황들이 23년 말부터 실현화되는 것들이 아니냐라는 의견들이 많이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예. 예. 음. 예. 네. 그러니까 두 분 말 들어보니까 우리가 뭐 줄폐업이다 이렇게 습관적으로 얘기해온 말들이 있는데 그게 다 현실화되고 있고 빚을 못 갚아서 좀 깎아달라, 이자 좀 덜 줄여달라는 그런 채무 조정 신청도 급증하고 있기 때문에 모든 상황이 어려운데 그래서 이제 은행권이 소상공인 금융지원 대책을 발표했거든요. 발표만으로 보면 한 해 7천억 원 정도를 은행이 내는 것 같은데 이게 본부장, 이게 지난해 7월 달에도 상생금융지원 대책이 나왔잖아요.
네.
이번에 발표된 게 그때와 이렇게 비교해서 좀 본다면 어떤 게 좀 특징인가요, 이번엔?
그러니까 그거는 보다 구체화시켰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기존에는 그러니까 금융지원 3종 세트에서 보시면 이제 저금리 대출 자금을 한 추가적으로 한 2천억 규모를 추가 공급합니다.
네. 예. 네.
그게 이번에 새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27년까지 한 8조 원을 확대 공급합니다.
예.
지역신보에서.
지역 신용보증기금.
그다음에 예, 지역신용보증기금이고요.
네.
그다음에 기술보증에서도 한 2조 원 정도의 또 신규로 공급할 예정입니다. 요게 이제 새롭게 나와 있는 이제 추가 대책이고요. 또 이제 그 이제 상환에 대한 부담을 기존에는 이제 10년까지를 이제 확정을 줘줬어요. 그래서 이제 예, 10년간 좀 어려우신 분들에 대해서는 10년간을 좀 상환 기간을 유예해주면서 좀 어려움을 이자만 갚게 하는 거죠.
10년간. 예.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좀 이색적인 것이 이제 성실납부자라고 표현할 수 있는데요. 이분들에 대한 신규로의 대출도 추가로 한 1천억 규모 정도 하는 걸로 나왔습니다.
예.
그걸 인센티브 제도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러니까 사실 작년 7월에 발표됐을 때는 이제 상생금융이라고 해서 그때 뭐 규모가 한 2조 원 정도로 돼 있잖아요. 올해는 조금 그거보다 적게 좀 지원이 되는 건가요? 규모로만 본다면?
뭐 규모로만 보면 그런데 이제 프로그램 자체가 좀 상당 부분 현실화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예.
예. 현실화돼 있다.
왜냐하면 보통 이런 기금들이라든지 금융 같은 것들이 이자 감면에만 좀 집중하면서 혹은 원금이 조금 손해를 보게 된다면 원금 감면까지 어떻게 보긴 하겠지만 그런 금융적인 차원에서의 논의만 되어왔던 거거든요.
예.
근데 이제 폐업자에 대한 뭐 장기 분할 상환이라든지 아니면 사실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는 것을 보면은 어떻게 보자라면 내년에 이제 위험할 것 같으면 미리 신청을 해서 이자 감면 같은 것들 실제로 부실이 나진 않았지만 좀 연체장 아닌데 비미래의 것들을 조금 예측해서 금융 조정을 하는 이런 제도까지 좀 나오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거든요.
예. 네. 아, 연체자가 아닌데 미리 좀 깎아달라.
그렇다는 이야기는 어떤 거냐면 과거에는 어떻게 보자면 이제 금융 특히나 이제 금리 감면 차원, 이자 감면 차원의 지원이 거의 대부분이었다라고 이야기하면은 조금 더 현실화된 대책, 그리고 자영업자 분들, 소상공인 분들의 수요에 맞는 대책, 그러니까 수요에 맞는 어떤 금융 지원이 아닌가 이런 쪽으로 좀 바뀌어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아마 여러 수요들 사실 폐업이 어렵다, 그다음에 실제로 내년에 어려울 것 같은데 이미 또 지금 이자 비용을 만들어내면 많이 내면은 내년에 진짜 어려워질 가능성까지 생기게 되는 이런 악순환을 좀 해결하고자 하는 뭐 은행 업권들의 노력이 좀 반영된 것이 아니냐, 이렇게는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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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상공인들 좀 반응은 어떻습니까? 이 정도면 조금 뭔가 좀 흡족해 한다 그런 표현이 좀 어색합니다만 어떻게 생각합니까?
뭐 일단은 지금 어려움을 그래도 조금이라도 감내할 수 있는 대책이라고 볼 수 있고요.
예.
그냥 뭐 그냥 단순하게 이야기하면 기존에는 한 100만 원 정도의 돈을 금융비용으로 나간다 하면 지금 이제 장기로 한 10년짜리로 가면 예를 들면 5년짜리였다가 이게 10년으로 가면 한 반 이제 디스카운트라 할까?
예. 예.
유예를 해준 거잖아요. 그러니까 뭐 디스카운트라고 표현할 수는 없고, 여하튼 비용 지금 당장 나갈 수 있는 비용을 완화준 거죠.
부담을 좀 줄여주는.
완화해줬다면 쉽게 얘기하면 100만 원 내는 거를 50만 원이라 생각하면 되고, 50만 원 내는 거를 한 25만 원으로 좀 낮춰줬다.
예. 예.
이렇게 생각하면 이거는 즉각적으로는 도움이 되지만, 그래도 이제 사실 우리가 아까도 지금 제가 막 카드론 대출이라든지 여신 쪽 얘기를 좀, 그다음에 저축은행 요런 쪽도 포함이 되어야만 완성도가 높다라는 말씀 꼭 드리고 싶습니다.
예. 카드론, 예. 예. 이번에 뭐 저축은행은 포함이 안 된 거면 저축은행 여신은?
그러니까 1금융권에서 중심으로 하는 거고 카드론은 아예 빠졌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이 같이 이렇게 종합적으로 이루어졌을 때 효과는 극대화될 수 있다.
1금융권만. 카드론. 사실 돈을 빌린 분들은 은행 이자는 그래도 좀 낮은 편이에요.
네.
더 고통스러운 거는 카드론 이금융권 이자가 사실 더 고통스럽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금융권들은 또 아무래도 이익을 많이 못 내서 정부가 강요를 좀 못한 느낌도 좀 드는데 그런 겁니다.
저축은행 지금 부실률들이 굉장히 높거든요. 사실 그러니까 PF 대출 같은 것도 일단 안 돼.
자기들이 좀 어렵군요. 예.
그러니까 PF 대출이 안 되는 게 하나고 PF 대출이 어려웠던 것들이 이제 부실이 나면서 지금 부실 채권 비율이 10% 이 정도는 굉장히 높은 수치이기 때문에 저축은행들에서 상생금융을 강조하기 사실은 아직 까딱 잘못하면은 저축은행권들은 몇몇 업체들, 그러니까 이제 저축은행마다 뭐 부동산 담보대출 많이 하는 데가 있고 그다음에 뭐 운송대출, 그러니까 약간 각각 특색들이 있는데 몇몇 업체들은 이제 부동산 담보대출에 대한 노출도 같은 것도 굉장히 높아가지고 지금 뭐 부실채권 비율 같은 거 높아지고 사실 최근에 예금보험공사에서 지금 그 예금자 보호를 1억 한도로 늘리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은 저축은행이 어려워서 좀 유예를 한 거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어, 아유, 어, 예, 음, 예. 아, 그래요?
예, 왜냐하면 1억 한도로 늘리면은 저축은행 보험료는 훨씬 많이 올라가게 되는데 지금 상황상 저축은행이 약간 자기 BIS 비율도 맞추기가 좀 어려운 상황들이라 좀
음, 네. 지금 말씀 듣고 보니까 소상인들의 저축은행에 지고 있는 이자 부담이 큰데 저축은행도 소상공인들처럼 도움을 받아야 할 형편인 것 같네요. 은행 소상공인들 지원해야 될 게 아니고 자기들도 지금 어려운 사정이니까 은행이 이자 많이 내니까 은행이 돈 많이 버니까 은행들을 조금 요구를 한 것 같아요.
예, 조금 예.
이번 대책에 이 폐업자들에 대한 폐업을 계획하는 분들에 대한 이자 조정, 저금리 대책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네네.
사실은 폐업을 하고 싶어도 빌린 돈의 이자 부담이 무서워서 폐업을 못한다는 불만이 많았지 않습니까? 이번 대책 내용은 어떻게 보십니까? 폐업자들에게 좀 도움이 될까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한 대로 이렇게 폐업하신 분들이 어떻게 보면은 일시 상환에 대한 부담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렇죠.
사업을 유지하면 아까 말한 대로 뭐 2년이든 아니 3년이든 5년이든 뭐 이렇게 좀 유예할 수가 있는 시간을 주었어요.
음,
은행권보다 자율상생 생생을 통해서 그랬는데 이게 폐업을 하면 그 자유상생이 끊어지는 겁니다.
음, 음,
그랬을 경우에는 일시납으로 해야 할 부분들이 있잖아요. 이 부분들에 대한 대책이 나왔기 때문에 그 부분은 효과적일 것이고, 당연히 완전히 최악으로 가는 거를 조금으로도 그 폐업한 소상공인들에게는 도움이 될 수 있는 정책이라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예, 아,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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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제 폐업을 하면 바로 다 빚을 다 갚아야 되는데 이제 나눠 갚을 수 있게 폐업을 계획하는 분들.
네.
그러면 폐업만 하는 것으로 이 정도 부담을 줄여줬기 때문에 폐업의 부담은 좀 줄었는데 뭐 폐업한 이후에 그 사람들은 뭐 어떻게 하는 거죠?
뭐 저 최근에 이제 포럼을 하나 다녀왔는데 소상공인진흥공단하고 이제 폴리텍대학이라는 우리나라 어떤 전문 기술을 가르쳐주는 그 교육 전문 기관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쪽에서 하는 그 포럼에서 하는 주제는 결국은 이런 소상공인의 영업 역시 부가가치가 높은 쪽으로 가야 되고 부가가치가 높은 쪽으로 가려 그러면 결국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도 좀 결합돼야 되는 것이 아니냐.
예. 음. 음.
그래서 폴리텍 대학 같은 데서 지원을 해주고 컨설팅을 좀 해주겠다라는, 그러니까 소상공인진흥공단 자체에서도 지금의 어떻게 보면 저부가가치 소상공인 자영업자 체제로는 조금 어려운 게 아니냐라는 고민을 가지고 있고, 이에 따라서 폐업하신 분이라든지 폐업을 고민하고 있는 분이라든지 이런 기술 교육이라든지 아니면 자기가 하고 있는 자영업의 부가가치 높일 수 있는 방법들을 계속 기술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논의로 가고 있거든요.
음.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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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음.
그러니까 이제 이 약간의 패러다임이 좀 바뀌고, 그러니까 예전에는 사실 자율에 맡겨서 청년 창업 같은 것도 굉장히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이랬는데 사실 청년 창업 같은 경우에는 좀 어렵거든요.
음.
왜냐하면 그러니까 갓 대학 졸업하신 분들이 청년 창업을 한다는 건 사회에 대한 어떠한 전반적인 메커니즘이 좀 어렵고, 그다음에 개인의 휴먼 역량, 그러니까 인적 역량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좀 채워가면서 기술도 갖고, 그다음에 부가가치도 넓히고, 그다음에 흔히 말하는 소상공인의 다변화를 이렇게 다각적으로 좀 취하는 교육들이 계속 들어가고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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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정부나 이제 진흥공단 이런 데 방향 역시 그쪽으로 많이 가고 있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예. 소상공인들이 뭔가 이제 폐업을 하더라도 뭔가 새로운 분야 기술을 또 익히거나 부가가치 높은 쪽으로 조금 이렇게 전환을 해서 새로운 이제 소득 창출을 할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이제 말처럼 쉬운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우리나라 소상공인이 어려운 이유가 본부장님, 이 경기도 나빠서 조금 어렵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는 소상공인들이 너무 많아서 이른바 과당 경쟁이다. 그래서 소상공인들 수가 기본적으로 많은 이 문제는 좀 어떻게 보십니까? 정말 우리가 다른 나라에 비해서는 좀 많은 거죠?
저희가 뭐 자영업자 통계로 봤을 때 우리가 소상공인 통계는 전 세계적으로 통용 범용되는 게 아니라 봤을 때 한 6위에 7위 정도 합니다.
예. 예.
근데 사실은 뭐 점점 저희 그 전에까지는 20% 이상을 차지하다가 올해 들어서는 20% 이내로 들어오기는 했습니다.
아, 전체 취업자 중에서 자영업자가 20% 이내로.
네, 네, 들어오긴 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OECD 평균을 따지면 높은 측에 끼는 건 사실입니다.
음.
그러면 과연 이분들에 대한 그런 어떤 구조조정이라는 이야기가 결국 자연스럽게 이루어졌을 때 이루어질 수 있는 거고, 사실 이 사람들이 구조조정했을 때 아까도 사전에 얘기했지만 갈 곳이 없습니다.
예. 어디로 가서 이거 사업 그만두고 뭘 더 돈을, 예.
그렇습니다. 예전에는 제조업이라도 있어서 공장에도 들어가면 되지, 또는 뭐 이런 말도 있어서 흔한 말도 공사판 가면 되겠지.
예.
뭐 지금은 그런데도 건설 경기라든지 제조업 경기가 그렇게 좋은 게 아니지 않습니까?
예, 예. 예.
그들이 갈 곳이 없습니다.
음.
그래서 이렇게 인위적으로 이러는 것이 아니라 이들이 조금씩 조금씩 자연스럽게 그들이 그 레드오션이 블루오션으로 갈 수 있도록, 그리고 그들이 아까 교수님이 말씀하신 대로 좀 더 그 취업할 수 있도록, 그러면 취업할 수 있는 공간은 어디일까, 그거에 대한 그 실질적인 좀 조사와 교육이 좀 함께 이루어져서 브릿지 역할을 하는 게 정책적으로 이루어져야지 되는 거지, 그냥 인위적으로 만약에 조정이 된다.
음. 예. 음. 예. 음. 음. 예. 예. 수가 너무 많다. 줄여야 된다. 이런 건 안 되는 거죠.
그랬을 경우에는 국가의 재정적 비용, 저는 천문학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갈 곳이 없으면 그들이 갈 곳은 오직 한 곳입니다.
아, 그래요? 예.
그냥 사회적 취약계층이나. 그리고 우리가 이들이 꼭 우리 사회에서 논하지 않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냥 가난한 사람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요.
취약계층으로 해서. 예. 뭘로?
그들이 갈 수 있는 곳이 뭐 이거는 연구 결과에도 있는데 범죄자로 갈 수 있는 경향이 있습니다.
예. 아, 그런 위험성이 있다.
그럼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사회가 사전적으로 통제하면서 관리하지 않는다면 사회에는 엄청난 리스크로 이렇게 올 수 있다.
예. 음.
이 얘기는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러니까요. 이제 절대 수가 많아서 과잉 경제의 문제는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인위적으로 구조조정한다는 거는 뭐 교과서에서나 나오는 얘기지 그분들의 새로운 전업을 할 수 있다거나 부가가치 높은 쪽으로 이전하는 걸 좀 도울 수 있는 정책적인 노력. 정부도 사실 그런 말을 많이 하고 일부 부분적으로는 이루어지지만 늘 보면 성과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자영업 대책이 나오고 경기 어려워지면 또 자영업 대책 내놓고 계속 반복되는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제 그 원인들이 뭐 여러 가지 논의가 있는데 너무 이제 금융 지원에만 초점을 맞췄던 것이 아니냐.
금융지원만.
정부 입장에서도 그러니까 사실 지자체들도 마찬가지고 지자체들도 이제 금융 비용 같은 것도 감면해주면은 어떻게 보면 업적으로 남기기도 좋고 그래서 지방은행들하고 같이 조인트해서 아마 그런 일종의 그 금융 비용 감소에만 너무 노력을 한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네.
다시 말해서 어떻게 하면 이제 이 산업의 서비스 산업의 부가가치, 그러니까 큰 틀에서는 자영업 서비스 산업이 많은데 부가치 높일 수 있을지에 대한 좀 고민하고 이것에 대한 뭐 재정 지원도 하고 금융 지원도 같이 가면서 좀 밸런스를 맞추거나 이제 뭐 이런 흔히 말하는 재교육 프로그램이 잘 된다 그러면 금융 지원 조금 줄이는 이런 방식으로 가야 되는데 너무 이자 비용 감축에만 뭐 숫자로 나올 수 있는 이자 비용 감축에만 너무 몰입한 것이 아니야.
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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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그리고 이것들이 흔히 말해 정치적으로 좀 이용되기가 쉽다라고 보실 수 있거든요. 지자체장들이 이런 내가 감면 프로그램 해줬다 그러면 시장에 어떻게 보면 바로 돈을 푸는 효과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좀 지나치게 이용한 것이 아니냐.
음.
그래서 좀 비판적으로 바라볼 필요가 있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사실 이자 비용을 이런 방식으로 정부가 지원해 주는 건 은행을 통해서 하는 건 좀 도움은 될 텐데 진짜 필요한 거는 그러면 이분들이 전업도 중요하지만 현재로서는 장사가 잘 되게 음식이면 음식점에 손님도 많이 오고 물건을 파는 분들은 물건을 잘 팔 수 있고 장사만 잘 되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경기가 좋아져야 되는데 지금 상황은 또 경기도 안 좋고.
그렇습니다.
일각에서는 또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그렇지만 은행권이 돈을 냈는데 작년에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왜 은행은 뭐 상생금융이라는 명분으로 계속 이렇게 돈을 내야만 하느냐? 은행의 주가는 어떻게 되느냐? 은행의 value-up과 어긋나는 것 아니냐? 이런 비판도 있는데 혹시 소상공인 쪽에서는 그런 부분 지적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사실 이 부분은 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지금 4대 금융 저희가 보니까 연간 당기순수익이 전년치 대비 전년에 15조였는데 당기순이익이요.
예. 예. 예.
올해는 한 16조, 그래서 약 17조를 육박할 것 같습니다.
은행권이. 예.
예, 그렇다면 지금 이게 다 거의 예대금리거든요.
예대금리 차.
예, 예대금리 차에 따른 이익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 지금 뭐 금리권이 그 이익이 좀 뭐 당기순이익이 줄어들었던가 그렇지 않으면 그런 것도 고민할 필요가 있지만 지금 어려운 이 가장 보면 이제 우리가 그 소상공인들을 뭐 바닥경제, 서민경제, 골목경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이들이 지금 어렵다는 건 누구도 알고 있다면 금융권이 좀 더 동방성장 또는 상생한다는 생각으로 나서는 거에 대해서는 저는 그거를 우려하는 거는 좀 무리다.
네. 예. 무리가 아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value-up에 좀 어긋나는 게 아니냐는 비판에 대해서는 워낙에 소상공인들이 어렵기 때문에 이익이 늘어나는 만큼 조금 더 이렇게 기여를 할 필요가 있다는 건데 은행권에서 이게 자율적인 판단으로 이런 건 좀 하질 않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은행들이 볼 때는 다 금융위원회가 이제 주도를 하잖아요. 한편으로는 강요를 하고 이번에도 그렇게 나온 거 아니겠어요?
뭐 이제 사실은 금융위원회 기조란 거, 이게 정부 정책의 기조란 것이 있는데 이제 서민금융을 많이 하자라는 것이 기조였고, 사실 뭐 어떻게 보면 계엄 전에 이게 정부 정책안이 나왔을 때는 양극화 해소를 위해서 서민금융 같은 것들 늘리자라고 이미 사실 좀 안을 냈거든요.
네. 네.
안을 낸 거에 대해서 이런 기조가 있으면 사실 은행 측이라든지 협조를 하는 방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이거를 재정으로 하기가 좀 어려우니까 사실은 이제 최근에 이제 재정 건전성 이슈가 계속 나오면서 아직까지 뭐 내년 되면 뭐 인플레이션 잡힐 거라고 이야기하지만 아직 재정에 대해서 좀 불안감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재정을 풀어서 하기 어렵기 때문에 이제 금융 지원 쪽으로 좀 갈 수밖에 없었고, 이런 차원에서 은행연합회가 이제 은행들의 의견을 받아가지고 좀 협조를 하는 구조로 가는 이런 상황이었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게 사실은 그 앵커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수요를 늘리기 위해서는 적극적으로 재정을 늘려도 되는데 지금까지 이제 현 정부의 기조는 그런 방향은 아니었고, 그다음에 이제 특별히 이제 서민금융, 그다음에 이런 소상공인 금융에 한정해서 금융 지원을 좀 많이 해주자라는 방향으로 갔다.
예.
정부의 재정 부담 줄이면서 민간에서 할 수 있는 이런 방향들로 많이 모색을 해왔고, 이러한 발현 중 하나가 결국 이런 은행연합회 정책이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런 정도로 이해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사실 이번에 이제 은행권에서 상생금융 지원 방안 작년에 의해서 올해도 나왔는데 이런 정책적인 상생금융 지원 방안 말고도 최근에 은행권이 이 가계대출을 좀 억제하기 위해서 대출 규제를 강하게 해왔거든요. 그래서 은행 문턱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금리도 굉장히 높은 수준. 자, 이제는 내수가 어려우니까 좀 문턱을 낮추고 금리도 좀 낮춰야 되지 않느냐. 뭐 이런 지적이 조금 나오는데 실제 소상공인 쪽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강력한 좀 요구사항이 좀 있나요?
그렇습니다.
예.
지금은 결국에는 그 서민경제라고 하는 우리 사회에서 있는 내수 부진이 가장 큰 의미입니다.
예. 예. 음.
경기가 어떻게 보면 투자하고 투자한 게 생산해서 그것이 소비로 이루어지는 이런 선순환 구조가 이루어져야 하는데 투자도 없고 그 다음에 생산도 없고 그럼 소비도 당연히 이룰 수가 없단 말이죠.
음. 음. 예. 음.
그러면 매출이 일어나지 않는 거죠. 그러면 결국적으로 따졌을 때 이런 금융권의 어떤 대출 규제는 저는 사실 소상공인들에 대한 부분보다는 부동산 대출 규제가 그 목적성을 있다고 보고 있고요.
네.
근데 지금으로서는 이 부동산도 이 소비에는 영향력이 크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이런 규제가 어떻게 보면 내수 경제의 장기화, 내수 경기 부진의 장기화를 초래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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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좀 한 번 정도 아니면 좀 이런 규제를 완화하는 정책에 대해서는 좀 고려할 사항이 됐다.
음. 음.
네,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고려할 때가 됐다. 자영업자들은 이제 대출 규제를 조금 풀 때가 다가오고 있다. 그런데 실제 정부도 또 은행을 통해서 약간씩 좀 은행 문턱을 좀 낮출 여력이 있나 이런 걸 좀 검토해보는 것 같아요. 워낙에 대출 종류도 여러 가지가 있고 금리도 많지만 그런 부분들은 근데 또 풀 경우에 가계빚이 우리가 좀 많잖아요. 가계빚이라는 게 뭐 거의 뭐 1,900조가 넘는다는데 이것도 좀 여전히 부담 아니겠어요?
사실 이제 굉장히 부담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사실 올해 이제 상반기에 하반기 넘어갈 때 왜 금리를 기준금리 빨리 못 내리느냐 이런 논의가 많이 나왔는데 그때는 가계부채가 너무 빨리 늘어서라는 답변들이 한국은행에서 계속 나왔을 정도로 특히나 주택담보대출 중심으로 해서 가계대출 증가세가 만만치 않았다라고 아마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음. 예.
그만큼 이제 가계부채를 지금 1,900조 뭐 이 정도 될 정도로 너무 많이 나가 있어가지고 일시적 규제를 풀 때 좀 정부 입장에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거든요.
음.
이게 특히나 이제 부동산 경기를 자극시키게 되면 또 가계부채가 늘어나게 되고 특히나 해외 여러 유수의 경제 IMF라든지 이런 데서 계속 이렇게 지나치게 가계부채가 느는 것들은 부담으로 작용한다라는 이야기를 이야기하고 있기 때문에 쉽게 늘릴 수는 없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음. 음. 예. 음.
사실 긍정적인 거는 전반적으로 이렇게 안정화를 시키면서 기준금리가 빨리 내려가는 게 가장 효율적인 방법일 겁니다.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내려야 된다.
예, 한국은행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은 그러니까 이제 그 가계부채가 부동산 담보대출 같은 것들이 크게 내려가지 않는다 그러면 부채가 그러니까 기준금리가 내려놔야 기업의 투자도 늘고 소비도 늘고 할 수 있는 그런 둘 다 여건이 마련이 되는 거거든요.
어. 아.
그런 인플레이션이 내년 되면 안정된다라고 지금 한국은행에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런 상황에서 기준금리 적절하게 내리면서 뭐 필요하다면 재정정책 내년쯤에 되면은 재정정책을 할 여력도 생기는 것 같아서 재정정책을 같이 결합해서 이렇게 하는 것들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뭐 이렇게는 뭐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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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네, 제도적으로 접근을 해서 한국은행 기준금리를 조금 더 빨리 내려야 되겠다는 주장이시고요. 소상공인 전반적으로 연합회 측에서 볼 때 여러 가지 좀 대책이 나오고는 있습니다만 좀 더 필요한 거라든지 좀 더 내용을 더 좀 치밀하게 바꿀 거라든지 이런 건의사항 같은 게 있다면 어떤 걸 들 수 있을까요?
좀 이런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금융권에만 너무 한정될 필요는 없다라지만 저는 그 표현에도 맞는 표현이고, 하지만 이런 생각은 들어요.
음, 음, 예,
지금 저희가 얼마 전에 그 작년일까 그럴 거예요. 그 소액대출할 때 하루 만에 다 끝나서 50만 원 소액대출.
예, 맞아요. 그랬었어요.
예, 근데 이런 접근성을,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결국에는 대부업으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소액대출들을 좀 자연스럽게 많이 하다는 건 아니라 그런 소액대출 같은 것들은 단기 자금 유동성 확보에 상당히 도움이 될 거라 보고 있고요.
음, 음, 예, 네, 음,
또 한 가지 더 얘기한다면 이들이 이제 고비용 구조들이 있습니다.
그렇죠.
소상공인들이 갖고 있는 원래적으로 가는 서비스 경쟁력 아까 말씀 주셨는데 서비스 경쟁력을 하려면 고용이 돼야 돼요.
음, 예,
근데 최저임금이 엄청 올랐지 않습니까?
음,
뭐 급진적으로 올랐는데 2018년도, 27년도 계속 올랐기 때문에 이분들에 대한 고용 안정 유지금이라든지 이런 제도도 불허하고 그냥 공과금도 너무 올랐어요.
예, 그렇죠. 음, 음,
공과금도 좀 한시적 동결이라든지 그리고 또 하나 더 마지막으로 내수가 활성화하기 위해서는 일단 이 사람들이 들어와야 돼요.
공과금 한시적 동결. 예, 예, 예,
고객들이 들어와야 돼요. 그러면 고객이 들어올 수 있는 정책이 필요한데 그 우리가 계속 주장하는 게 소득공제 있지 않습니까?
예,
그 소비자의 소득공제를 좀 높여줘라. 그게 한 300만 원 정도 선인데요.
음, 네,
그걸 한 500만 원에서 600만 원 선까지 올려주고 공제율도 카드 공제율이 소상공인이 한 15% 정도 되거든요.
음, 예, 예,
이거를 한 지금 정통시장에 40%로 지금 진행되고 그다음 한시적으로 80%까지 올라갔습니다.
음,
이걸 소상공인 사업장이라면 한 40% 내지 50%까지 올려준다면 그래도 소상공인들의 이런 그 사업장에 그 소비자들, 특히 국민들이 소득공제율을 좀 받기 위해서라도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생각합니다.
예, 음, 예. 알겠습니다. 소상공인 연합회에서 여러 가지 이제 바라고 싶은 게 있네요. 소득공제를 좀 늘려달라, 공과금을 한시적으로 동결했으면 좋겠다. 막대한 최저임금 이 문제 때문에 고용에 따른 지원이 필요하겠다. 과연 정부가 두루두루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얼어붙은 내수 경기와 은행권의 상생금융 지원 대책 관련 토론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정환 한양대 경제금융대학 교수, 차남수 소상공인연합회 정책본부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맞습니다.